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며칠이고 마음을 흔든다. 이미 끝난 관계가 오래도록 기억을 맴돈다. 돌아오지 않을 사람에게 수없이 말 걸고 받지 않을 사과를 기다린다. 마음이란 참 무른 것이다. 가장 가까웠던 이가 가장 깊은 상처가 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감정을 놓지 못한 채 삶의 속도를 잃는다. 그러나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감정의 잔재에 발목 잡힌 사람은 끝내 기회를 놓치게 된다. 마음에도 거리를 둬야 한다. 누구를 사랑했든 누구에게 실망했든 그 기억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이다. 이제부터 당신의 감정을 위해 사람을 잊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것이 당신을 지키는 가장 단단한 예의이기 때문이다. 첫 번째, 상처를 오래 붙잡을수록 당신만 늙어간다. 누구에게든 잊지 못할 말 한마디가 있다. 그 말은 시간이 흘러도 자꾸 떠오르고 어느 순간엔 삶의 방향까지 흔들어 놓는다. 그 상처는 누군가의 잘못이 아니라 당신이 그것을 오래 품었기 때문이다. 감정을 오래 붙든다고 그 의미가 깊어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마음에 남은 자국은 더 크고 거칠어진다. 상처는 가만히 둘수록 당신만 늙게 만든다. 어떤 이는 십 년 전 지인의 한마디를 여전히 되새기고 있었다. 하지만 그 말은 이미 상대의 기억에서조차 사라졌을 가능성이 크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타인의 말에 마음을 빼앗기는 사람은 그에게 인생을 넘겨주는 것이다. 감정의 통제권을 남에게 넘기지 마라. 고통을 오래 기억하는 습관은 결국 자신을 해친다. 당신은 품위 있게 상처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끝낸 감정을 혼자서 되살리고 있는 것이다. 두 번째, 인간은 원래 잔인하다. 기대를 버려라. 사람에게 실망하는 이유는 그 사람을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좋게 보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고통은 기대에서 시작된다. 사람은 자신이 보고 싶은 방식으로 상대를 해석한다. 착한 사람, 이해심 많은 사람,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사람. 그러나 이런 기대는 현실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다.
한 여성은 가깝던 친구에게 무심한 말을 들은 뒤 몇 달 동안 잠을 설치며 사람을 다시는 믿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러나 실망은 친구가 나빠서가 아니라 자신이 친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우리가 실망하는 건 사람이 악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환상이 부서지기 때문이다. 이 말은 기대를 줄이라는 가르침이다. 누구든 실망스러울 수 있다. 그 사실을 안다면 사람에게 상처받을 이유도 조금은 줄어든다. 세 번째, 사라진 사람을 되돌릴 수는 없다. 이별 후에도 계속 마음을 쓰는 사람은 떠난 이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떠난 그 순간의 감정을 잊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리움은 사람을 붙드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 남아있는 상처를 붙드는 일이다. 기억은 끝났지만 감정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있다. 누구든 한 번쯤은 닫힌 문 앞에서 서성인다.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돌아올 수는 없을까? 하지만 그 문은 이제 다시 열리지 않는다. 어떤 이는 수년째 연락이 끊긴 연인을 매일 에스엔에스로 확인했다. 그러나 그 시간 동안 정작 자신의 삶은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했다. 누군가를 계속 생각하는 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감정을 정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떠난 사람을 잊는 일은 타인을 버리는 게 아니라 자신을 회복하는 과정이다. 네 번째, 모욕엔 대답하지 마라. 침묵이 최고의 복수다. 세상에는 말로 이겨야 직성이 풀리는 이들이 있다. 하지만 그들과 말로 맞서는 순간 당신 역시 같은 바닥에 발을 들이게 된다. 경멸과 조롱 앞에서는 가장 단단한 침묵이 필요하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어리석은 사람과 말다툼하지 마라. 지켜보는 제삼자는 누가 바보인지 알지 못한다. 이는 침묵이 결코 무기력이 아니라 품격의 방패라는 뜻이다. 한 지인은 모욕적인 발언을 들은 후 며칠을 고민하다 결국 말로 되받았다. 그 순간은 시원했지만 그 이후의 후회는 상대가 아니라 자신을 더 괴롭혔다. 모욕적인 말은 그 자체로 당신을 상처낼 수 없다. 상처는 언제나 그 말에 감정을 담아 반응할 때 생긴다. 말을 줄이면 고통도 줄어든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다.
그것은 말보다 강한 결별이다. 침묵은 상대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당신의 세계에서 철저히 지워내는 방식이다. 다섯 번째, 기억은 지워야 할 것이 아니라 덜어내야 할 것이다. 아픈 기억은 지우려고 애쓸수록 더 짙어진다. 잊겠다는 의식은 오히려 그 기억을 더욱 선명하게 만든다. 기억은 억지로 지우는 게 아니라 조용히 덜어내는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반복해서 말했다. 고통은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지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기억 역시 마찬가지다. 당신이 그 기억을 다스려야지 그 기억이 당신을 다스리게 해서는 안 된다. 중년의 한 남성은 직장 상사와의 갈등 이후 수년이 지나도록 상대에 대한 분노를 품고 살았다. 그러나 그 감정은 결국 본인의 건강을 무너뜨리는 병이 되었다. 기억은 지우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다시 써야 하는 것이다. 그 경험이 당신을 무너뜨렸다면 이제는 그 경험이 당신을 다스리는 방식도 바꿔야 한다. 무거운 기억은 결코 하룻밤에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나 그것을 덜어내는 연습을 한다면 언젠가는 그 기억조차 한 줌의 바람처럼 가벼워진다. 여섯 번째, 자주 생각나는 사람일수록 더 멀리해야 한다. 자꾸 생각나는 사람일수록 이미 마음의 일부를 빼앗긴 것이다. 생각은 감정을 키우고 감정은 다시 그 사람을 당신 삶으로 끌어들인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강한 사람은 떠난 사람을 마음속에서조차 불러들이지 않는다. 그는 감정의 반복이 인간을 피로하게 만든다고 보았다. 특히 관계의 기억은 지속될수록 고통을 증폭시킨다. 한 여성은 자주 자신을 무시하던 지인과 연을 끊고 나서도 그를 계속 생각하며 마음을 졸였다. 그러나 생각은 관계를 복원시키지 못했고 오히려 다시 무너뜨렸다. 마음이 자주 향하는 곳이 꼭 그만큼 가치 있는 곳은 아니다. 집착과 회상은 시간의 왜곡을 일으키고 당신의 현재를 앗아간다. 가장 멀리해야 할 사람은 이미 당신 안에 깊이 들어온 사람이다. 마음은 길들이는 것이고 기억은 다스리는 것이다. 생각날수록 멀리하라. 그것이 당신을 구하는 길이다. 일곱 번째, 그는 사과하지 않을 것이다. 기다리지 마라. 상처를 준 사람이 반성하길 기다리는 일은 가장 헛된 감정의 낭비다.
그가 사과하면 마음이 풀릴 것 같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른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세상은 당신의 기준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누군가의 사과를 전제로 감정을 묶어두는 것은 스스로를 가두는 일이다. 한 지인은 가족의 날카로운 말에 깊은 상처를 입고 수년을 서운함 속에서 살았다. 하지만 상대는 전혀 기억조차 못했고 결국 풀려야 할 감정은 그의 몫이 아니라 자신의 몫이라는 걸 깨달았다. 당신의 아픔을 치유해 줄 사람은 결국 당신뿐이다. 누군가의 사과가 있어야 비로소 끝낼 수 있다면 그 감정은 앞으로도 당신을 계속 얽맬 것이다. 사과를 기다리지 마라. 그는 하지 않을 것이고 설령 한다 해도 당신의 상처는 그 말로 치유되지 않는다. 여덟 번째, 진짜 이별은 말이 아니라 무관심이다. 많은 이들이 관계를 끝낼 때 말을 앞세운다. 이제 그만하자. 다시는 연락하지 마. 하지만 그런 말이 필요하다는 건 아직 감정이 남아있다는 뜻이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다. 진정으로 단절된 관계에선 감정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별은 침묵 속에서 완성되며 무관심이야말로 가장 강한 선이다. 한 여성은 몇 년간 반복적으로 끊고 맺은 연애 관계에서 고통을 겪었다. 말로 수없이 정리했지만 마음은 그 말을 번복했다. 그러다 결국 감정이 완전히 식었을 때 말이 필요 없는 이별이 찾아왔다. 말로 맺은 인연은 말로 되살아난다. 진짜 이별은 그 사람을 언급하지 않고 생각조차 하지 않게 되는 순간에 온다. 무관심은 복수도 미움도 아니다. 그것은 더 이상 그 관계에 자신을 소비하지 않겠다는 품위 있는 선언이다. 아홉 번째, 존엄을 지키고 싶다면 잊는 연습을 해라. 감정은 다치고 나서 비로소 경계심을 배운다. 그러나 경계보다 먼저 필요한 건 떠나간 사람을 놓아주는 연습이다. 잊지 못하면 당신의 존엄은 과거에 붙잡혀 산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존재하지 않는 것에 마음을 주는 자는 현재를 놓치는 자다. 이는 단순히 시간 관리가 아니라 인격의 문제이기도 하다. 중년의 한 남성은 이십 년 전 헤어진 친구가 자신을 배신했다는 기억을 여전히 가슴 깊이 새기고 있었다. 그러나 그 기억은 이제 당시의 분노보다 스스로에 대한 후회로 더 무거워졌다. 사람을 잊는다는 건 감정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 기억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잊지 않으면 존엄은 늘 과거 속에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잊는 연습은 결국 자신을 지키는 연습이다. 사람을 정리할수록 마음은 품격을 되찾고 삶은 다시 앞으로 흐르기 시작한다. 열 번째, 인간관계는 정리할수록 가벼워진다. 사람과의 관계는 쌓을수록 깊어지는 것 같지만 실은 정리할수록 삶이 가벼워진다. 많은 사람들과 얽혀 살다 보면 불필요한 감정과 오해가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대부분의 사람은 당신의 삶에 필요하지 않다. 그는 인간관계를 최소화할수록 정신적 에너지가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된다고 보았다. 불편한 사람을 끌어안는 것보다 고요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품위 있는 선택이다. 한 중년 남성은 지나치게 넓어진 인간관계 때문에 끊임없는 연락과 모임에 시달렸다. 어느 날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소수의 사람들과만 연결된 삶을 택하자 정신이 훨씬 맑아졌다고 말했다. 사람이 많다고 해서 마음이 든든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관계는 많을수록 불안도 함께 늘어난다. 무게를 덜어내야 비로소 자신의 삶이 보이기 시작한다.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누군가를 밀어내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에게 더 넓은 공간을 되찾아주는 일이다. 마음이 가벼워질수록 삶의 방향도 선명해진다. 당신은 지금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를 떠올리며 가슴 속에 오래된 감정을 되새기고 있을지 모른다. 떠난 사람을 놓지 못하고 받지 못한 사과를 기다리며 이미 끝난 관계를 마음속에서 붙잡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인생은 기억의 무게를 짊어진 사람보다 그 무게를 내려놓은 사람이 더 멀리 간다. 아물지 않는 상처를 품고 사는 것은 아픔이 아니라 습관이며 그 습관은 결국 당신의 존엄을 조금씩 갉아먹는다. 쇼펜하우어는 일관되게 말해왔다. 사람은 결코 선하지 않으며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조건이고 고독은 진실한 정신의 동반자라고. 그의 철학은 냉정했지만 그 냉정함 안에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힘이 숨어 있었다.
감정에도 거리두기가 필요하다. 무례한 말, 실망스러운 관계, 되돌릴 수 없는 과거, 자꾸 생각나는 사람, 사라지지 않는 기억들. 그 모든 것과 조금씩 거리를 두는 연습이 곧 품위를 지키는 일이다. 누군가를 잊는다는 건 그 사람을 지우는 게 아니라 당신 자신을 회복하는 것이다. 사과받지 않아도 괜찮고 말없이 떠나도 상관없다. 말보다 깊은 이별은 침묵 속에서 완성되며 잊음이야말로 최고의 자기방어다. 무관심은 냉정이 아니라 회복이다. 정리된 관계는 당신에게 고요한 공간을 남기고 그 고요 속에서 당신은 더 단단한 자신으로 자란다. 이제는 기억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남을 잊을 줄 아는 사람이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